아이가 없는 상황에서는 별로 갖고 싶지 않은 존재인 거는 사실이야. 뭐 나도 그랬고. 한데 언젠간 후회하게 될 거라. 후회하게 돼요. 지금 생각이 20년, 30년 후에도 똑같을까? 그래서도 안 되고. 그럼 공부를 안 했다는 얘기잖아. 뭔가 경험을 안 하고 성장을 하지 않았다는 뜻이거든. 지금 10년 전의 생각과 지금 생각이 같니, 니네가? 다르잖아. 그땐 아니었던 게 지금 맞는 상황이 되지. 그치? 그럼 10년 후에 너의 생각이 어떻게 바뀔까? 그때도 아이 그러면 막, 결혼 뭐 안 할 거야 뭐 이런 생각일까 말이야. 아닐 거야. 아, 그러면 그때 가서 분명히 변할 거란 말이야. 그거를 인지하고 있어야 돼. 그럼 지금은 내가 아이가 뭐 귀찮은 존재고 그래서 결혼도 안 하고 뭐 아이도 안 낳고 지금 생각은 그럴 수 있어. 근데 미래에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걸 예측을 해야 된다라는 거. 그걸 대비해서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지. 지금 안 하고 그때 해도 되는 거라면 해도 되지만 아이는 그게 아니거든. 그게 아니야. 그때 가서 하 이거 했었어야 됐어 후회해봐야 소용없는 거지. 이미 물 건너갔어. 끝난 거야. 이제. 돌이킬 수가 없다고. 뭐 물건 사는 거, 뭐 취미생활 이런 거야 아무 때나 하면 되지만 미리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. 그지? 결혼이라는 걸 왜 해야 되는지, 아이는 왜 낳아야 하는지, 아이가 태어나면 어떤 의미가 있는지, 그로 인해서 내가 뭘 희생하고 그 희생은 왜 하는지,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반드시 필요한 거고. 그래서 어른들하고 얘기를 좀 해보라는 거야. 뭐 술자리에서야 뭐 야 결혼하지 마 그러고 막 그런 얘기만 하지만 진지하게 다가가서 물어보면 몰라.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 난 별로 없을 거라고 봐. 분명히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는 거야. 근데 기준에 따라서 잃는 게 더 커 보이느냐 얻는 게 커 보이느냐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. 일단 최소한 나는 잃는 건 안 보이더라. 아예. 얻는 게 너무 커서 잃는 거 있나? 생각해 봐야 될라나? 모르겠어. 내가 뭘 잃었는지는 모르겠어. 사람들 잃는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건 내가 가지고 싶은 거를 갖지 못했기 때문에 잃었다라고 말을 하겠지만 아닌데 나는 더 큰 걸 계속 얻는데 계속 얻어가는데 그 아이 뭐 12개월 뒤부터 13개월, 4개월, 5개월에서 20개월 될 때까지 영상을 쭉 편집해갖고 다 보여줬어. 기억 안 나잖아. 근데 저런 과정을 거쳐서 지금의 너가 있는 거야.
근데 내가 어느 정도 성인이 됐을 때 내 과거가 기억이 안 나. 그 과거를 내 아들을 보면서 기억하게 되거든. 아들을 성장하는 걸 보면서 아, 내가 이렇게 성장해서 이런 모습이 됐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, 그로 인해서 나를 다시 성찰하고 내가 이제 좀 스스로 좀 완성되어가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게 가장 큰 아이의 존재 이유가 아닐까 싶어. 그러니까 이유보다는 혜택. 아이를 내가 키우면서 누리는 혜택이지. 엄청난 혜택들. 그 아이로 인해서 내가 시간을 투자하고 돈을 투자하고 하는 것들이 잃는 거라고 사람들이 말을 해, 많이. 근데 잃는 게 아니야. 잃는 게 아니야. 그로 인해서 얻는 게 더 많다라는 거고, 걷는 게 그 사람들 눈에는 안 보이니까 모르는 거지. 어마어마하게 얻는 게 많아. 너희 부모님한테 물어봐라. 너희 낳은 거 후회하시나? 어떤 부모도 자기 자식 낳은 거 후회하진 않아. 물론 고생은 했지. 고생은 했지만 고생한 게 그냥 뭐 농담처럼 그냥 생색내는 말로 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진심에서 아이 낳은 걸 후회하지는 않아. 그 진심을 알아야 되는데 어른들의 언어적 표현을 너희가 이해 못하니까 아이씨, 결혼하면 힘들구나.